안녕하세요. 오늘도 누워서 문학 한 편 살펴보죠. 오늘 함께 볼 소설은 아주 더러운 소설이에요. 제목이 소낙비잖아요. 근데 황순원님의 소설 소나기와는 대조적이에요. 소나기는 너무 아름다운 순수한 사랑 이야기잖아요. 근데 이건 이 소낙비는 아주 아주 더러워요. 이 소설이 이렇게 더러울 수 있는 이유는 김유정님께서 그 대단한 필력으로 천구백삼십 년대의 농촌 현실을 너무나 잘 그려주셨기 때문이죠. 오늘은 서론이 길었네요. 아니, 처음으로 서론이란 게 있었네요. 김유정님의 소설 소낙비 지금 시작합니다. 검은 구름 가득한 오후, 비가 쏟아질 듯한데 비는 안 오고 후텁지근한 오후. 춘호가 방문턱에 앉아서 턱을 괴고 아내를 노려보고 있어요. 춘호는 저녁을 때울 감자를 씻고 있는 아내에게 이 원만 어디서 구해줄 수 없겠냐고 다시 물어요. 위협하는 말투를 보니 몇 번 요청을 했던 모양이에요. 아내는 답이 없죠. 묵묵히 감자를 씻고 있어요. 답이 없으니 춘호는 울화통이 터져요. 춘호 자기는 별다른 수가 없지만 아내는 나이 젊고 얼굴 반반하니까 이 원쯤은 어떻게 마련해 줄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답답한 맘에 춘호는 돈 좀 해주지 않겠느냐며 소리를 빽 질러요. 아내는 역시 대꾸가 없죠. 그러자 춘호는 벌떡 일어나 지게 막대기를 손에 들고 아내 옆으로 뛰어가죠. 그리고는 아내의 연한 허리를 모질게 후리죠. 계집이라는 게 남편 근심도 덜어주는 거지 끼고 잠만 자는 것이냐 하며 소리를 지르며 아내를 마구패요. 춘호는 언제부터 너를 졸랐냐며 그렇게 화를 내며 계속 패요. 아내는 그렇게 맞다가 소리를 지르며 쌀이문 밖으로 도망을 치죠. 눈물을 흘리며 뛰죠. 콩밭길로 들어서요. 그때 남편 춘호의 목소리가 들려요. 네가 나 피해서 어딜 가겠냐 하며 분노에 차서 소리를 지르는데요. 아내가 놀라서 돌아보니 춘호는 아직 대문 앞에 서 있어요. 아내는 쇠돌이네 좀 다녀오겠다며 쭈뼛쭈뼛 대답을 하고 횡하니 걷기 시작하죠. 춘호의 아내도 돈 이 원이 꼭 필요하다는 걸 알아요. 근데 그 돈 이 원이 구하기 쉬운 돈이 아니에요. 그 부부의 생활을 보면 돈 이 원은 나올 구멍이 없죠. 춘호 아내가 하루 종일 산을 다니며 캐는 더덕과 도라지를 저녁에 팔아서 보리쌀 한 사발과 바꿔요. 그걸로 춘호 내외가 밥을 지어 먹어요. 그나마도 요즘 철이 아니어서 더덕 도라지가 잘 나오지도 않아요. 그럼 춘호 아내가 남의 집 가서 하루 종일 보리방아를 찧어주고 보리밥 한 그릇을 얻어와서 남편과 나눠 먹죠. 그러니 이 원이라는 돈은 뭐 이 원을 마련하려면 남는 보리를 가져다 파는 방법밖에 없는데요. 이 동네에서 남는 보리를 가진 사람은 쇠돌레밖에 없죠.
쇠돌 엄마는 원래는 평범한 가난한 여편네였죠. 근데 이 동네 부자인 이주사와 은근히 배가 맞은 뒤로는 얼굴도 모양 내고 오치장도 하고 밥 걱정도 안 하게 되었죠. 쇠돌 아빠가 시퍼렇게 눈 뜨고 살아있는데도요. 그럼 쇠돌 아빠는 이주사 멱살 잡고 잡아 족쳐야 하지 않겠어요? 아니요, 그렇지 않죠. 쇠돌 아빠는 이때다 싶어 아내를 이주사에게 내어주고 이주사의 은혜를 입어 옷도 얻어 입고 자기 농사는 슬슬 지어가며 풍족한 삶을 누리고 있죠. 더럽죠. 동네 아낙들도 이걸 부러워하고요. 소설에서는 안 나와 있지만 동네 남자들도 쇠돌 아빠를 부러워하겠죠. 더러워요. 이 동네만 더러운 게 아니라 이 시대가 그렇게 더러웠어요. 그런데 춘호처는 쇠돌네에 가기가 좀 꺼려져요. 쇠돌 엄마가 팔자를 고쳐서 시세움이 나서 그렇기도 하고요. 또 다른 이유도 있는데요. 지난 늦은 봄이었죠. 춘호가 집을 비운 날 밤에 한 사내가 뛰쳐들어 춘호처를 겁탈하려 한 일이 있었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 그게 이주사였던 거예요. 춘호처가 잘못한 일은 없지만 괜히 쇠돌 엄마를 보기가 민망한 거죠. 뭐 이해할 수 있는 감정이에요. 또 이해하기 힘든 감정도 있어요. 춘호처가 그때 자기가 좀만 잘했다면 지금쯤은 쇠돌 엄마처럼 호강할 수 있었을 텐데 그런 좋은 기회를 놓쳐버렸다며 아쉬워하는 거예요. 춘호처가 쇠돌네로 가고 있을 때 검은 구름이 점차 내려앉는 듯 하더니 비가 쏟아지기 시작합니다. 춘호처는 밤나무 밑으로 뛰어들어가서 비를 피하죠. 쇠돌 엄마 집을 바라보니 쌀이문이 닫혀있죠. 아직 쇠돌 엄마는 돌아오지 않은 모양이에요. 그렇게 비를 맞으며 쇠돌 엄마를 기다리고 있는데 쇠돌 엄마가 아니라 이주사가 우산을 받쳐들고 오고 있네요. 춘호처는 나무 뒤로 몸을 숨기죠. 이주사는 마치 자기 집 들어가듯 쇠돌네로 들어가요. 춘호처는 머릿속이 바빠져요. 쇠돌 엄마가 없는 건 확실한 것 같고 이주사 혼자 있는 것도 확실하고 그리고 개 돼지같이 시도 때도 없이 맞고만 다니는 자기 팔자도 서럽고 팔자를 고칠 기회가 바로 지금, 바로 여기 온 것 같죠. 춘호처는 쇠돌네로 들어가요. 뻔뻔하게도 쇠돌 엄마를 불러보죠. 당연히 이주사가 나오죠. 이주사는 춘호처를 보고 빙그레 웃으며 쇠돌 엄마는 없지만 안방에 들어와 기다리라고 권하죠. 춘호처의 연기가 시작돼요. 이주사가 들어오라 재차 삼차 권해도 쇠돌 엄마 있는 줄 알았다고, 오늘은 그냥 가겠다고, 다음에 오겠다고 이렇게 이주사의 애간장을 태우죠. 그렇게 춘호처는 돌아가려는 시늉을 하는데요. 이주사는 급한 마음에 두 번 다시 오지 않을 이 기회를 놓칠까봐 허둥지둥 입에 물었던 장죽을 방바닥에 내던지고는 흙바닥으로 내려와 춘호처의 허리를 끌어안고는 안방 안으로 몰아넣죠.
춘호처는 왜 이러냐면서 이거 놓으라고 뿌리치며 앙탈을 부려보지만 결국 그렇게 안방으로 들어갑니다. 누가 봐도 알겠죠. 이주사도 춘호처도 다 알겠죠. 그 강제함이, 그 반항이 다 그저 방 안으로 자리를 옮기기 위한 하나의 절차였음을요. 그런 가식적인 절차를 거치고 본론으로 들어가고요. 한 시간 만에 춘호처가 나와요. 아, 제 말이 너무 천박한가요? 오해예요. 천박한 게 아니라 제가 좀 수줍음이 많아서 적절한 어휘를 찾기가 어려워서 돌려 표현한다고 한 건데 좀 천박해 보였을 수도 있겠네요. 오해 없으셨으면 좋겠네요. 어쨌든 춘호처는 성공했다며 기뻐해요. 남편에게 부쳐먹을 농토를 주겠으니 자기 첩이 되라는 이주사의 제안도 받았고요. 또 무엇보다 기쁜 건 내일 한 번 더 와주면 이원을 주겠다는 겁니다. 한편으로는 남편이 이 일을 알면 자기가 맞아 죽을지도 모른다는 걱정을 하면서도 또 한편으로는 기뻐하며 빗속을 가뿐가뿐 뛰어 집으로 돌아옵니다. 춘호는 아내를 기다리고 있죠. 아직도 분이 안 풀려요. 삼 년 전 고향을 떠났죠. 열심히 농사를 지었지만 계속해서 흉작이었어요. 빚은 쌓이고 빚쟁이들의 위협에 못 이겨 결국 고향을 떠나게 되었죠. 세간살이 다 버리고 알몸으로 아내 손 잡고 그렇게 야반도주를 해요. 그러다가 피폐해진 농민들 사이에 유행하는 노름판에 손을 대게 되었죠. 춘호는 노름판에서 호구는 아니에요. 나름 기술이 있어서 판돈만 있으면 해볼만 하죠. 아내가 왔어요. 춘호는 한마디 말할 기회도 주지 않고 아내에게 주먹대함을 냅다 붙여요. 그러고도 화가 덜 풀려 매를 잡으려 하자 아내는 일단 두 손으로 빌어요. 살려달라고 빌면서 힘없이 말하죠. 내일 돈 마련해 올 수 있다고. 춘호는 재차 확인해요. 진짜 내일 되냐고. 내일 된다는 확신에 찬 아내를 보고는 어찌 된다는 것인지 혹시 못할 짓을 한 건 아닌지 확인해 볼 법도 한데, 근데 춘호는 더 이상 묻지 않아요. 그리고는 감자를 삶으러 부엌으로 들어가려는 아내를 말리며 자기가 감자는 삶겠으니 어서 들어가서 옷 말리라고 합니다. 병난다면서요. 두 사람은 오랜만에 화목해요. 춘호 팔을 베고 아내가 곁에 누웠죠. 서울은 언제 가냐는 질문으로 시작되어 두 사람의 다정한 대화가 오갑니다. 춘호는 서울에 한번 다녀온 적이 있어서 아내에게 서울살이에 대한 이런저런 조언을 해줍니다. 아내는 서울살이의 꿈에 부풀어 행복에 젖어 남편의 설명에 네네 하며 모기 소리로 대답을 해요. 그렇게 남편의 설교가 길어지자 아내는 새근새근 잠이 들어요. 춘호는 잠든 아내를 보고는 이런 망할 것이 남 말하는데 자빠져 잔다고 하면서 아내의 이마 위로 흐트러진 아내의 머리칼을 뒤로 쓰다듬어 넘겨줍니다. 다음 날도 화목합니다. 아직 시간이 넉넉한데도 춘호는 얼른 머리 빗고 출발하라며 아내를 재촉합니다. 아내는 아직 멀었다고 말하면서도 이미 머리를 열심히 빗고 있어요.
오랫동안 빗지 않은 머리가 잘 빗겨지지 않자 춘호가 빗을 빼앗아서 빗어주기 시작합니다. 물을 칠해 맵시 있게 쪽을 딱 찔러주기까지 합니다. 그리고 아침에 정성을 들여 삼아놓았던 짚신을 아내 발에 신기고 주먹으로 골을 내줍니다. 춘호는 그렇게 이원을 받는데 문제가 없도록 아내를 한껏 꾸며주고는 이주사에게 보냅니다. 소설은 이렇게 끝납니다. 어때요? 처음에 예고한 대로 더럽다는 생각이 드나요? 당시의 더러운 현실, 안타까운 현실을 정말 잘 보여주고 있죠. 식민지 농촌사회의 모순과 타락한 현실을 그린 이 소설은 천구백삼십오 년 조선일보를 통해 발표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